상식의 벽을 허물다 센서스튜디오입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한테 욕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푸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은 서로 브로맨스를 뽐내며 거의 형제 같은 관계를 유지해왔는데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공개석상에서 푸틴 대통령을 향해 분노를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 좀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우선 7월 8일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향해 개소리하지 말라고 말하며 강도 높게 비판하였습니다. 이 이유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요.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해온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런데요. 계속 푸틴 대통령이 전쟁을 이어나가려고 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화가 잔뜩 나서 푸틴 대통령에 대한 비판 수위를 높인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주재한 각료 회의에서 욕설을 섞어가며 푸틴 대통령을 비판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푸틴 대통령은 여러 나라들에서 도움을 받아가며 전쟁을 계속 확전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당장 조만간 북한군 3만 명도 러시아로 파병될 예정이죠. 그렇다 보니 트럼프 대통령은 결국 한 수를 두게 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각으로 7월 15일에 러시아가 50일 이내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지 않을 때 혹독한 관세를 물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은 50일 안에 전쟁을 끝내지 않으면 러시아의 100%의 관세를 부과하고 러시아의 원유를 구매하는 국가에는 2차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 2차 관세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인도가 러시아산 석유를 계속 수입할 때 인도산 제품을 수입하는 미국 기업은 해당 제품에 100%의 관세를 내야 합니다. 당장 현재 러시아 국고 수입의 3분의 1, 수출의 60% 이상은 석유와 가스가 차지하기 때문에요. 2차 관세가 제대로 들어간다면 러시아의 경제에 어느 정도 타격을 줄 수는 있어 보입니다. 당장 현재 러시아산 석유에 대해 국제적인 경제 제재가 이루어진 뒤에요. 중국은 러시아 원유 수출의 47%, 인도는 38% 정도를 수입해오곤 했습니다. 튀르키예는 6% 정도고요. 이렇다 보니 경제 제재가 의미가 없어졌는데요. 이걸 막겠다는 겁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가 가장 필요로 하는 패트리엇 방공 시스템 17기를 보내준다고도 합니다. 그 외에도 단거리 미사일, 자주포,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등 무기를 나토 회원국에 판매하고 나토 회원국은 이 무기를 우크라이나로 이전할 것이라고 백악관 관계자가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이 무기들이 막 몇 달 뒤에 도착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요. 패트리엇 시스템 일부는 당장 며칠 내로 도착할 것이라며 신속한 지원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산 무기를 직접 우크라이나에 공급하지 않고 유럽 국가를 통해 전달하는데요. 유럽 국가를 매개에 따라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방식을 택한 데는 명확한 정치적 계산이 있었습니다. CNN에서 보도하길 미국이 직접 무기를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유럽 국가들이 미국산 무기를 구매한 후 이를 우크라이나에 이전하는 구조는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이 더 이상 전쟁에 깊게 개입하지 않겠다라는 기존 태도와 충돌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게 하려는 포석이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대선 후보 시절부터 일관되게 주장해왔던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개입 축소와 이번 실질적 무기 지원 조치 사이의 괴리를 해석하기 위한 전략적 장치로 유럽을 앞세우는 방식을 채택했다는 분석입니다. 이는 국내 보수 지지층을 향해 나는 여전히 미국의 혈세를 쓰지 않는다. 다만 유럽이 무기를 사서 보내는 거라는 메시지를 던지면서도 국제사회는 우크라이나를 포기하지 않는다. 지원은 계속될 것이라는 이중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복합 전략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에 대한 실망감을 감추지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와의 대화는 항상 우호적이다. 푸틴은 말로는 정말 부드럽고 상냥하다 라고 하지만 전화를 끊고 나면 키이우나 다른 도시에 미사일이 떨어진다.
그런 일이 세네 번 반복되면 결국 대화는 의미가 없다는 걸 알게 된다 라고 발언하였습니다. 이 발언은 트럼프의 외교적 인내심이 한계에 도달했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됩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과의 수차례 통화와 외교적 접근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휴전 성과는커녕 오히려 공격 수위만 높아지는 상황에 이제는 행동으로 보여줄 때라고 판단한 모양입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은 대화와 제재, 무기 공급이라는 세 가지 카드를 동시에 꺼내며 푸틴에게 사실상 최후 통첩을 던진 셈이죠. 현재 러시아에 대한 압박은 단순히 트럼프 행정부의 단독 조치에 그치지 않습니다. 미국 상원 차원에서도 전례 없이 강력한 제재 법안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공화당과 민주당 양당의 협력으로 추진되고 있는 초당적 법안입니다. 그 중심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린지 그레이엄 공화당 상원 의원이 있습니다. 그레이엄 의원은 이번 법안을 직접 주도하며 공동 발의자 명단에 무려 85명의 상원 의원을 확보했습니다. 미 상원의 총석이 100석이니까 이는 미 상원의 85% 이상이 참여한 압도적인 초당적 동의를 뜻합니다. 그만큼 러시아에 대한 미국의 정치적 경고 수위가 전례 없이 높아졌다는 상징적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이 법안에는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직접 지원하거나 간접적으로 도운 국가들에 대해 경제 제재 또는 관세를 부과한다는 조항과 러시아산 석유를 수입하는 국가들에 대해 최대 500%의 수입 관세를 부과할 수 있도록 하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예를 들어 인도, 중국, 튀르키예, 브라질처럼 러시아와 여전히 원유 거래를 유지하고 있는 국가들이 자국의 수출품을 미국에 팔 때 기존의 가격의 5배에 해당하는 관세를 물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한 제재를 넘어 사실상 글로벌 공급망 전체에 대한 강력한 경제 전쟁을 예고하는 신호탄입니다. 게다가 이 법안은 트럼프 행정부의 독자적 관세 조치와도 궤를 같이 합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이 50일 안에 러시아가 휴전에 합의하지 않으면 100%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선언을 한 바가 있고요. 이와 함께 상원에서는 무려 500%의 관세 조치를 입법하려는 움직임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즉 미국은 행정부와 입법부 양당 정치권이 동시에 러시아를 향해 포위망을 조여가고 있는 셈입니다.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미국은 러시아에 대한 단순한 제재가 아니라 거래를 통해 이익을 얻는 제3국까지 겨냥하는 전방위 압박에 돌입하게 됩니다. 물론 이번 조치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전면에 나서고 미 상원에서도 초강경 제재 법안을 추진하고 있지만요, 그 시기가 너무 늦었다는 비판이 많습니다. 실제 전황의 흐름이나 국제전략 관점에서 봤을 때 과연 실효성이 있느냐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죠. 당장 우크라이나의 전황은 그리 좋지 않습니다. 특히 지난 3월 미국 정부가 일시적으로 우크라이나와의 정보 공유를 중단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정보 공백으로 인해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 쿠르스크 전선에서 전략적으로 밀리는 결과를 초래했으며 이후 러시아는 해당 지역을 거의 완전하게 장악해버렸죠. 게다가 미국의 무기 지원 역시 일관성이 빠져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무기 지원을 했다가 중단했다가 또 재개하는 출렁이는 지원 패턴이 우크라이나의 전력 유지에 심각한 지장을 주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50일 안에 러시아가 휴전하지 않으면 강력한 제재를 하겠다고 경고해봤자 이미 전장 상황이 불리한 우크라이나에 실질적 도움이 되기는 어렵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 내외에서는 이제 와서 관세로 전쟁을 멈추겠다는 건 말 그대로 총을 맞은 사람에게 진통제 하나 던져주는 격이라며 냉소적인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러시아는 자급자족이 가능한 에너지 대국입니다. 이미 3년 넘는 전쟁을 겪으며 경제 제재를 우회하는 수단과 네트워크를 충분히 갖춘 상태입니다. 제재가 처음 시행되던 시점엔 일시적으로 타격을 받았지만 지금은 오히려 제재에 적응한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는 그림자 함대라고 불리는 비공식 유조선 네트워크를 운영 중입니다. 이는 서방 제재망을 피하고자 석유의 원산지를 위장하거나 중간 항구를 거쳐 운송하는 방식으로 러시아산 원유는 여전히 세계 시장에 공급할 수 있도록 돕는 시스템입니다. AP통신은 이 점을 지적하며 석유는 원산지를 숨기고 유통하기 쉬운 상품이기 때문에 아무리 고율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해도 실질적으로는 그 경로를 차단하기 매우 어렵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중국, 인도, 아프리카 및 중동 일부 국가들과의 전략적 연계를 통해 제재를 무력화시키고 있으며 이미 제재를 대비한 금융, 물류 대체 시스템을 구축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재가 제대로 먹힐지는 미지수죠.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발언과 무기 지원 선언, 그리고 50일 제재 경고에 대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양측의 반응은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먼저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전화통화 이후 X에 감사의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매우 좋은 대화를 나눴다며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기꺼이 지원하려 하고 인명살상을 중단시키며 지속적이고 정의로운 평화를 수립하기 위해 계속 협력하려는데 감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적 예의 표현을 넘어서 전쟁 장기화로 내부 피로도가 누적된 우크라이나 관점에서 미국의 재무장 지원과 명확한 정치적 입장을 절실히 환영하는 분위기를 반영한 것입니다. 이는 최근 러시아군의 미사일 공격으로 수도 키이우와 인프라 시설이 지속적인 피해를 보고 있는 가운데 패트리엇 미사일 등 첨단 방어체계 확보가 무엇보다도 절박한 시점에서 나온 긍정적 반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러시아는 트럼프의 발언에 대해 정반대의 태도를 보였습니다. 러시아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발언은 러시아의 군사작전이나 전략에 있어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와의 평화는 결국 당사자 간의 협상으로 풀어야 할 문제이지 외부 국가가 일방적으로 압박한다고 해결될 사안이 아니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50일간 유예를 주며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이어나가겠다고 발언하였습니다. 물론 이것이 실제로 유효할지는 많은 이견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조치가 제대로 유효할 거라 생각을 하시나요? 댓글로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